과거에 연연하지 말고 미래를 꿈꾸지 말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 칭찬과 비난, 이득과 손실, 기쁨과 슬픔이 바람처럼 왔다가 간다. 행복하려면 그 모든 것 가운데 거목처럼 쉬어라. 생각하는 대로 되고 느끼는 대로 끌어당기고 상상하는 대로 창조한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할 수 있다. 올바른 방향을 향하고 있다면 계속 걷기만 하면 된다. 오늘의 우리는 어제의 생각에서 비롯되고 현재의 생각은 내일의 삶을 만든다. 우리의 삶은 우리 마음의 창조물이다. 모든 경험은 아무리 나쁘게 보여도 그 안에 일종의 축복이 담겨 있다. 목표는 그것을 찾는 것이다. 아무리 거룩한 말씀을 많이 읽고 말하더라도 그대로 행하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당신의 마음을 지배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당신을 지배할 것이다. 함께 걸을 좋은 동반자를 찾을 수 없다면 정글을 배회하는 코끼리처럼 혼자 걸어라. 당신의 발전을 방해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보다 혼자 있는 것이 낫다. 우리 자신 외에는 아무도 우리를 구할 수 없다. 우리 자신이 그 길을 걸어야 한다. 인생의 목적은 자신의 목적을 찾고 그것에 온 마음과 영혼을 바치는 것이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당신이 살 수 있는 시간은 단 한순간, 바로 지금이다. 현재를 크게 인식하라. 매일 아침 우리는 거듭난다. 오늘 우리가 하는 일이 가장 중요하다. 당신이 누군가를 위해 등불을 켜면 당신의 길도 밝아질 것이다. 타인이 당신을 좋아하도록 당신 자신을 바꾸지 마라. 오로지 솔직한 자신이 된다면 올바른 사람은 진짜 당신의 모습을 사랑하게 될 것이다. 깨어있는 자에게는 밤이 길고 피곤한 자에게는 일마일이 길고 참된 법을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에게는 생명이 길다.
우리의 모든 것은 우리 생각의 결과이다. 우리의 생각에 근거하고 우리의 생각으로 이루어졌다. 사람이 악한 생각으로 말하거나 행하면 바퀴가 짐승의 발을 따르는 것과 같이 고난이 그를 따를 것이다. 사람이 좋은 생각으로 말하거나 행동하면 행복이 그를 떠나지 않는 그림자처럼 따라온다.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일이나 하지 않는 일에 주의를 기울이지 말고 당신이 하는 일이나 하지 못하는 일에 주의를 기울여라. 경계하고 부정적인 생각으로부터 마음을 지켜라. 성실하지 않고 악한 친구는 야수보다 더 두렵다. 야수는 당신의 몸을 해칠 수 있지만 사악한 친구는 당신의 마음을 상하게 할 것이다. 당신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과 당신을 방해하는 것이 무엇인지 잘 알고 지혜로 인도하는 길을 선택하라. 분노를 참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던지기 위해 뜨거운 석탄을 잡는 것과 같다. 화상을 입는 것은 바로 당신 자신이다. 진정으로 자신을 사랑한다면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할 수 없다. 잘못을 기억하는 것은 마음에 짐을 지는 것과 같다. 행복에 이르는 길은 없다. 행복이 곧 길이다. 행복은 당신이 가진 것이나 당신이 누구인지에 달려있지 않고 오직 당신이 생각하는 것에 달려있다. 평화를 가져오는 말 한마디가 공허한 말 천마디보다 낫다. 자신을 위한 등불이 되어라. 자신의 피난처가 되어라. 다른 사람을 찾지 마라. 모든 것은 지나갈 것이다. 부지런히 노력하여라. 포기하지 마라.